아까 그 5개 쓰면 되겠네, 맞지? 빠르게 쓴다, 생략하고. 자, 오메가 세제곱은 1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. 괜찮아요?
네.
두 번째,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야? 마이너스 1. 세 번째, 괜찮아? 오메가 오메가 바는 1. 네 번째, 괜찮아요? 그 다음에 또 뭐야? 오메가 제곱은, 아이고, 오메가 바는, 아니다. 오메가 제곱부터 하나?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. 다섯 번째, 괜찮아? 이걸로 다 푸는 거지 뭐. 뭐가 어려워 이제. 자, 이거 얼마예요?
어,
1이지. 1의 세제곱은 1이지, 맞지? 결국 이거네 그냥. 이거 맞습니까? 자, 이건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. 이걸 전개하고 풀어도 돼요. 전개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은 1 이렇게 되는지 물어보는 거잖아, 맞지? 자, 얘가 얼마예요? 1. 얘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1. 1은 1. 맞네요. 네, 기억 맞네. 아니, 얘 이렇게 풀어도 된다. 잘 봐라. 좀 신박하게 풀어줄게. 자, 얘는 넘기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지, 맞지? 괜찮아? 자, 얘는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, 맞죠? 그럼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넘기면 마이너스 오메가 되는 거 맞습니까? 마이너스 오메가. 괜찮아요? 곱하면 오메가 세제곱 되는 거 맞아요? 1이네. 이렇게 풀어냅니다. 어쨌든. 자, 얘는 1이지, 맞지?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네. 얘 이거잖아, 맞지? 자, 오메가 플러스 1은 뭐예요?
마이너스 오메가.
뭐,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인데, 마이너스 오메가라 했으니까 맞겠어, 틀리겠어? 틀리겠지. 이렇게. 괜찮아? 디귿은 해볼 수 있겠어? 자, F1이 뭐예요? F1이 오메가지, 맞지? F2는 오메가 제곱이지. 이거는 네, 뭐 이렇게 되네요.
오메가 제곱.
맞죠? 얘 1이 뭐라고? 오메가 더하기 얘는 뭐라고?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지. 오메가 세제곱 1이니까 맞습니까? 자, 이게 뭐예요? 0이잖아. 맞습니까? 네, 그 다음에 F4 얼마예요? 오메가.
오메가 제곱.
그 다음에 F5, F6까지 또 얼마겠어? 0이겠지, 맞지? 그럼 F7 플러스 F8만 남았네, 맞지? F7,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겠지, 맞지? 자, 그럼 걔 얼마입니까? 오메가, 자, 넘어가 마이너스 1 맞네요. 이렇게 됐습니까?